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면역자가 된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이 된다는 것은 증상이 있고 없고에 상관없이 그 코로나십구 검사가 있습니다. 피씨알 검사라고 하는데 코로 하죠. 거기에 양성이 나오면 우리가 확진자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요, 실제 바이러스를 보유하고 있는 기간, 그래서 이제 전력이 있는 기간은요, 아, 내가, 아, 증상이 있거나 아니면은 증상이 발현된 그날 또는 양성이 된 날을 기준으로 그 전 이 일, 그리고 그 이후 한 십 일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토탈해서 전체에서 십이 일 정도를, 아, 바이러스를 보균하거나 감염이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에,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하실 거예요. 보통 이제 확진에 대해서 이제 격리가 되잖아요. 그럼 보통 기간이 삼 주 내지 사 주 또는 그 이상이 되는 경우를 많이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겪어보셨을 거고요. 어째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요, 실제로 바이러스를 갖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검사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검사가 산 바이러스만 검출하는 게 아니라 죽은 바이러스 조각까지 검출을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양성이 계속 나오니까 바이러스가 계속 있는 줄 알고 우리가 이제 계속 격리를 시켰던 거죠. 네, 이 검사의 이런 문제를 우리가 위양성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민해서, 아, 실제로는 바이러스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양성으로 나오는 것, 이걸 이제 위양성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십 일간 보유를 했다가 그 다음서부터는 몸이 이제 싸워가지고 이게 바이러스가 없어진다는 것은 내 몸에 면역이 생겨서 이 바이러스를 죽여서 없앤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바이러스가 계속 지속이 되겠죠. 이 면역이요, 한, 음, 이 증상이 발현되고 나서 또는, 아, 이 검사의 양성이 있고 나서 한 이 주 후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얼마나 오래 지속이 될까요? 이게 이제 그동안에, 아, 사실은, 아, 불분명했습니다. 뭐 짧, 짧다는 경우도 있고 좀 길다는 경우도 있고, 아, 그런데요, 그런 모든 보고들은 대개 항체 검사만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면역이라는 것은 항체만 면역이 아니라는 거죠. 항체가 제일 먼저 생깁니다. 그리고 그 항체가 바이러스를 직접 공격해서, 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 항체만 있는 게 아니고요, 아, 비, B세포라는 게 있습니다. B세포가 생겨야 이 B세포가, 아, 항체를 만들어서 바이러스를 죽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B세포입니다. 그리고 이 B세포뿐만이 아니고 또 있습니다. T세포라고 있는데요. 이 T, T세포는요, 항체를 만들진 않지만은 바이러스가 복제되고 있는 그 세포를 갖다가 직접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세포를 죽이잖아요. 세포만 죽이는 게 아니죠. 그 안에 있는 바이러스까지 함께 죽입니다. 사실은 바이러스 감염에 대해서는 이 T세포의 역할이, 면역 기능이 더 중요하죠.
이 합쳐서 이것을 다 면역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종합해서 판단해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주 후부터 생기기 시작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이 되냐 하면은 최소한이 육 개월입니다. 아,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 되지 않을까, 또는 그 이상이 되지 않을까, 현재 연구 결과는 그렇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그게 이제 뭐, 어, 금방 사라진다 하는 것은 그 중에서 항체만 검사를 했기 때문이죠. 네, 다 종합해 보면은 예, 이 정도로 아, 면역이 지속이 됩니다. 이렇게 면역이 지속된다는 걸 알 수 있는 또 다른 증거가 있는데요. 그것은 아, 재감염이 되느냐 안 되느냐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항체가 생겨도 또는 면역이 생겨도 감기 같으면은 또 걸리잖아요. 예, 독감도요. 예방, 예방접종을 갖다가 매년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면역력이 일 년 이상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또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감염이 된다는 건데요. 그러면은 에, 코로나십구의 재감염은 얼마나 되느냐? 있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야, 이 재감염이 되니까 이거 정말 또 걸리는 거 아니냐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정말 극히 드뭅니다. 에, 전 세계에서 지금 확진자가 삼천칠백만 명입니다. 그 중에서요, 재감염된 사람들은 열 명에 불과합니다. 열 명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약 이만 사천 명의 확진자가 있는데 그 중에서 재감염이 보고된 사람은 딱 한 명에 불과합니다. 거의 다 아, 재감염되지 않고 면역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나라에는 얼마나 많은 면역자가 있을까요? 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요, 대부분이 다 면역자가 됩니다. 그래서, 아, 확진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으니까 이만 사천 명의 면역자가 있는 셈이죠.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확진자 이만 사천 명을 위해서 그 백 배가 되는 이백사십만 정도가 검사를 했습니다. 네, 그동안에 검사한 사람이 한 이백사십만 명 정도 되죠. 네, 근데 이게 그때는 음성이 당연히 나왔죠, 검사에서. 네, 그렇다고 안 걸렸다는 게 아닙니다. 네, 이분들은 검사를 왜 받았겠어요? 네, 확진자하고, 즉 바이러스를 갖고 있는 사람하고 접촉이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검사를 받았다는 거죠. 네, 그렇다고 바이러스가 뭐 검출될 수도 있고 안 검출될 수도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지나가 버렸거나, 아, 아니면은 아직 발현이 안 되, 안 되고 무증상으로 생겨서 넘어갔거나, 네, 이런 사람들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 중에서 삼분의 일 정도가 거의 증상이 없거나 무증상으로 넘어갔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 그런데 그냥 넘어간 게 아니라 그, 그, 그분들이 다 면역자가 된다는 것이죠. 즉, 한 팔십만 명 정도가, 아, 면역자가 됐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또 있습니다. 아, 누구냐면은 십구 세 이하 아이들과 청소년입니다. 아, 이 십구 세 이하 아이와 청소년도 물론 코로나십구에 걸려서 면역자가 되기도 하지만은요, 또 다른 방법으로 면역자가 됩니다. 그것을 뭐라 그러냐면은 교차 면역이라고 하는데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코로나십구를 일으키는, 음, 코로나 바이러스도 있지만은 거의 비슷한 종류인데요. 이 감기를 일으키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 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감기에 자주 걸리는 사람들은 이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에 면역이 생기겠죠. 예, 물론 오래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계속 걸리다 보면은 면역이 생깁니다. 그래서 면역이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십구 세 이하 아이 청소년인데요. 예, 그러면은 그 면역이 네, 코로나십구에도 면역력을 발휘한다는 거죠. 네, 이걸 교차 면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지금 예, 청소년들하고 아이들이 잘 안 걸린다는 겁니다. 그 이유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숫자가 구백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다 합쳐보면은 약 좀 많이 제가 추산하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은 약 천만 명 정도, 그, 즉 우리나라 인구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면역자가 아닐까라고 추정해 봅니다. 아마 어떤 분은 지난 질병관리청에서 전 국민을 표본조사한 그 보고를 아마 인용을 하실 것 같아요. 그걸 이제 국민건강영양조사라고, 아, 이렇게 매년 반복하는 검, 음, 조사가 있는데 거기에 에, 예, 일부 샘플을 갖다가 아, 항체 검사를 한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거의 다 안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항체만 검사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체라는 것은 면역 기능의 한 부분에 불과하거든요. 네, 그것만 검사했기 때문에 거의 안 나왔다는 거죠. 면역 전체를 보면은 어, T세포도 보고 B세포도 보고 또 항체의 모든 여러 가지 항체도 다 같이 봐, 보면은 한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자, 그동안은 네, 확진자라고 하면 우리가 낙인을 찍었습니다. 왜 낙인을 찍었냐면은 아, 아직도 혹시라도 저 사람이 감염 위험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낙인을 찍고 아, 소외를 시키고 경원시를 했죠. 예, 그래서 직장에서 이웃에서 소외된 사람이 많습니다. 실제로 그 이유 때문에 확진자가, 확진자였기 때문에 직장을 그만둔 사람도 상당수 있고요. 그리고 이웃에서 소외돼서 혼자 고립되어 살아가는 사람들도 상당히, 예, 많았습니다. 네, 우리가 확진자라고 낙인을 찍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요, 알고 보면은요, 그 확진자가 확진자가 아니고요, 면역자입니다. 네, 그런데 그냥 면역자가 아닙니다. 그 면역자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본인도 안 걸리고요, 또 안 걸리죠. 그리고 아, 남한테 옮기지도 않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 정도가 아닙니다.
이 면역자가 내 주위에 있으면은요, 아, 그리고 다른 확진자가 오면은 면역자가 중간에 있으면은 방패가 됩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방패 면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면역자가 주위에 많으면 많을수록 방패가 돼서요, 보호를 받게 됩니다. 네, 누구부터 보호를 해야 될까요? 네, 고위험자, 고령자들이 보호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걸리지 않았던 나도, 아, 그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호를 받게 되죠. 네, 이게 이제 바로 방패 면역입니다. 네, 과거의 확진자들, 즉 지금 방패 면역자들은 어떻게 살면 될까요? 네, 아주 자유롭게 세-, 아, 살면 됩니다. 안 걸리고 안 옮깁니다. 네, 거리두기 안 해도 되죠. 안 걸리고 안 옮기니까요. 마스크도 사실은 안 써도 되는데요. 내가 마스크를 안 쓰면 혹시 저 사람이 마스크를 안 쓰게 되는 게 염려되신다면 나도 써야 되겠죠. 뭐 그 이유가 아니라면은 본인은 사실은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동안의 방역 정책은요, 예, 방역은요, 안 걸리기가 모든 목표였죠. 어떻게 하면 안 걸리게 할까? 이게 모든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이 방패 면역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와 고위험자, 고령자가 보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전략은 뭐겠어요? 네, 이 방패 면역자를 늘리게 하는 방법이죠. 네, 어떻게 하면은 중증 이상의 환자를 갖다 늘리지 않으면서 오히려 줄이면서 이 방패 면역자를 늘리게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생자가 적은, 네, 확진자가 적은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은 지금 우리 전 국민이 마스크를 착용을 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요. 이 마스크를 착용하는 걸 그대로 가면서 거리두기를 완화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바이러스가 막 돌아다니겠죠. 거리두기를 완화하기 때문에. 예, 돌아다닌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옵니다. 마스크를 쓴, 나, 쓴 나한테 오는데, 아, 백이 온다고 할까요? 바이러스가. 그런데 실제로 마스크 때문에 내 몸에 들어오는 것은 십에 불과합니다. 내 몸에 들어오는 바이러스의 양을 갖다가 바이러스 부하라고 하는데, 제가 이전 강의 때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이 바이러스 양이 적게 들어오면은 병도 적게 생깁니다. 병이 생기긴 하는데 적게 생긴다는 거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증상이 없거나, 아, 거의 경미한 증상만 앓게 됩니다. 예, 그렇다고 면역이 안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다 면역이 생깁니다. 네, 이렇게 함으로써 이 방패 면역자를 늘리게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정리하면은요, 마스크 착용을 거의 다 하게 하고, 아, 그리고 거리 두기를 갖다가 완화를 갖다가 점차로 하는 겁니다. 대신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이 방역 역량 그리고 의료 대처 역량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이거는 누구한테 집중하느냐? 중도, 중등도 이상의 환자, 그리고 고령자, 고위험, 위험자한테만 집중을 합니다. 그러면 더 효과적이겠죠. 예, 한 사람의 생명도 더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요, 네, 거의 다 면역자가 됩니다. 이 면역자들은요, 많으면 많을수록 네, 고위험자, 고령자를 보호하게 되고요. 또 우리조차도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